나 이번에 남편이랑 같이 창업하려고. 언제까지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살 순 없잖아.
그래, 대단하다. 요즘 뉴스 보니까 자영업자들 많이 힘들던데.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하는데?
너도 알다시피 내가 쿠키랑 케이크를 좀 만들 줄 알잖니? 남편이 커피 배워서 바리스타 할 거고 나는 디저트 만들어서 카페 차릴 거야. 전부 유기농 좋은 재료 쓰고 내가 만드는 실력 정도면 우리 동네 카페 수준에서는 내 가게가 제일 낫겠지.
아, 카페? 그런데 요즘 카페 너무 많지 않니? 큰 길 사거리에서 우리 집까지 오는 데만 열 개가 넘게 있는데. 경쟁 너무 치열한 것 같은데 그중에서 잘 될 수 있을까?
너는 아직 시작도 안 한 사람한테 그런 기운 빠지는 소리를 하고 그러니? 어차피 커피 맛이야 다 거기서 거기고 내가 디저트를 더 맛있고 예쁘게 만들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니까. 지난주에도 남편이랑 동네 카페 다 돌아봤는데 맛도 없는데 비싸기만 하고 다들 장사 정말 대충 한다니까? 난 절대 그렇게 안 할 거야. 케이크 하나하나에 정성 들여서 만들어야지.
그래, 잘 됐으면 좋겠다. 나중에 너희 가게 오픈하면 커피 마시러 맨날 갈게. 제 십 년지기 고등학교 동창 친구는 작년에 같은 회사 다니던 남자친구와 결혼했어요. 비록 그 회사가 작은 중소기업이었지만 수십 년 이력이 있는 탄탄한 곳이었고 연봉이 높진 않더라도 잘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다닐 수 있는 회사였어요. 그래도 두 사람이 맞벌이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아이도 낳고 열심히 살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인생은 한방이라고 하면서 둘 다 회사를 그만두고 카페를 창업했어요. 사실 친구가 만드는 케이크나 쿠키 등을 몇 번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맛있긴 맛있었지만 제 생각엔 돈 받고 팔 정도는 아니라고 느꼈었거든요. 요즘 카페들도 너무 많고 대형 프랜차이즈도 주변에 많이 생겼는데 친구의 어설픈 실력과 마음가짐으로는 장사를 해서 성공할 수 없을 것만 같았죠. 그래도 본인들의 인생이니 제가 뭐라고 해줄 말은 없었고 두 달 후에 카페가 오픈했다고 해서 몇 번 가서 매상을 올려줬고 그 뒤로는 저도 거의 가지 않았습니다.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가게에 잘 가지 않게 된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했죠. 비싸고 맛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카페 실내 인테리어가 특별하게 예쁜 것도 아니었고 친구의 장사하는 모습을 보니 손님들에게도 그리 친절한 편은 아니었어요. 저러다 망하기 딱 좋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일 년도 버티지 못하고 힘들어하더라고요.
요즘 장사 진짜 안 되니까 미쳐버리겠네. 왜 이렇게 손님이 없는 거야? 큰 길가에 새로 생긴 프랜차이즈 매장 때문인가?
글쎄, 아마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 거긴 디저트 맛있다고 유명하잖아.
그나저나 너도 요즘 우리 가게에 얼굴 안 보인다?
아, 회사가 너무 바빠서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래. 나중에 좀 한가해지면 그때 다시 커피 마시러 갈게.
그래, 꼭 좀 와서 매상 좀 올려줘. 진짜 요즘 왜 이렇게 파리만 날리는지 모르겠다. 우리가 이 정도면 다른 카페들은 다 문 닫아야 하는 거 아니야?
물가가 너무 올라서 직장인들 월급으로는 커피 자주 사 마시기 힘든걸? 나도 요즘은 회사 구내식당에서만 점심 먹잖아.
나도 그냥 회사 계속 다닐 걸 그랬나 봐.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줄은 몰랐지. 오늘 만든 케이크들도 그대로 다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너가 퇴근하는 길에 와서 좀 사가면 안 될까?
미안해. 나도 용돈이 다 떨어져서.
이 많은 걸 다 어쩐다? 진짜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저는 친구가 망할 거란 것을 알고 있었고 아마 그 카페에 와본 손님들도 전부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한 번 와보면 두 번 다신 가고 싶지 않은 곳이었는데 장사가 될 리가 없었죠. 위치가 좋은 것도 아니고 커피나 케이크들이 특색 없고 맛도 없었으니 파리만 날릴 수밖에요. 큰 대로변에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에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지만 제 친구 가게는 아무리 봐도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대로 가면 얼마 못 가서 장사를 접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제 예상은 적중했어요. 정확히 친구가 가게 오픈한 지 일 년하고도 한 달이 더 지났을 때 가게를 이미 부동산에 내놓았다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나 이제 도저히 못 버티겠다. 이젠 월세 내는 것도 무리야. 부부가 한 달 내내 일하는데 남는 돈이 백만 원도 없네.
그래, 그동안 고생 많이 했어. 운이 없었다 생각하고 일단 정리하고 좀 쉬어. 다시 직장을 알아보던지 뭐 방법이 있겠지.
그래서 말인데 내가 정말 너한테 미안하지만 딱 이천만 원만 빌릴 수 있을까?
내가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직장 다니면서 사는 사람인데.
너 결혼 자금으로 모아두는 적금이 있다고 했잖아. 우리가 지금 돈이 좀 부족해서 가게 빼려면 원상복구 공사도 해야 하고 남편 차 할부금도 밀려있기 때문에 차도 압류당할 지경이야. 가게 정리하면 남은 보증금이랑 권리금 좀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 받으면 너한테 바로 이자 쳐서 갚을게. 내가 너랑 친구로 지낸 지가 벌써 십 년인데 지금까지 돈 빌려달라고 한 적 없잖아. 진짜 급해서 그래. 한 번만 너가 도와주라.
나 석 달 있으면 적금 만기 된단 말이야. 지금까지 해온 것도 있고 이자가 너무 아까운데.
너는 지금 친구가 위기에 빠졌는데 은행 이자가 그렇게도 중요하니? 알겠어. 내가 나중에 이자까지 쳐서 줄 테니까 일단 이천만 원 빨리 빌려줘. 나 정말 너무 급하다고. 남편 차까지 뺏기면 우리 내일부터 걸어 다녀야 돼.
일단 내가 내일 아침에 은행에 들러볼게. 진짜 빨리 갚을 수 있지?
당연하지. 그거 너 남자친구랑 내년에 결혼할 돈이잖아. 친구 사이에 어떻게 그런 돈을 떼먹겠어? 일단 내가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내일 아침에 은행 갔다가 바로 입금 부탁해. 우리 부부가 정말 한시가 급한 상황이거든. 고맙다, 친구야. 역시 너는 내 진정한 친구야.
우리가 십 년 넘게 알고 지내기도 했고 친구가 곤란할 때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다음날 아침 은행으로 향했어요. 창구 직원이 왜 이제 와서 해약하느냐며 너무 아깝다고 저를 말렸지만 그래도 금방 갚겠다고 했으니 그 말을 믿고 돈을 빌려줬습니다. 하지만 돈 빌리기 전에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하던 친구가 제가 입금해준 뒤로는 조용하더니 그렇게 벌써 석 달의 시간이 흘렀어요. 제가 먼저 연락해볼까 싶어도 괜히 돈 갚으라고 독촉하는 것 같아서 친구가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믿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시간이 흘러서 석 달이 지났고 지금까지 이자는커녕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들어본 적 없었어요. 슬슬 짜증이 난 상태였는데 얼마 전 우연히 친구의 카페 앞을 지나갔고 이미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주인이 바뀌었으니 보증금을 받았을 텐데 저한테 연락 한 번 없는 친구에게 너무 서운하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너네 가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던데 어떻게 된 거야?
지난달에 가게 넘어갔어. 너한테 진작 이야기했었어야 했는데. 지난달에는 우리가 가게 정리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고, 이번 달에는 지난주까지 우리 부부가 해외에 나가 있느라고 연락 못했어.
해외를 갔다고? 해외는 갑자기 왜?
너도 알다시피 우리 결혼할 때 해외여행 금지되는 바람에 못 갔다 왔잖아. 그래서 어차피 가게도 접었겠다. 새로 취업하기 전에 시간도 널널하니까 지금 신혼여행 갔다 온 거지 뭐. 괌에 구박 십 일로 갔다 왔는데 진짜 좋더라. 요즘 날씨도 딱이고 사람들도 많이 없어서 정말 여유롭게 갔다 왔어.
괌에 갔다고? 너 돈 없다고 엄청 난리였잖아. 그래서 나한테 이천만 원까지 빌려가 놓고 무슨 해외여행을 갈 수가 있어?
너 돈도 금방 갚을 거야. 우리가 괌에 갔더니 도넛 가게 끝내주는 게 있더라고. 시댁 부모님한테 돈 좀 빌려서 할 건데 그거 대박 나면 제일 먼저 너 돈부터 갚을 생각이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당장 생활비가 부족하거든? 가게 차리려면 세 달은 더 있어야 하는데? 기왕 빌려준 김에 천만 원만 더 빌려줄 수 있을까?
돈을 또 달라고? 너 진짜 제정신이야? 내 남자친구가 뭐 하는 사람인지 기억 안 나니? 돈 가게건 뭐건 관심 없으니까 내가 빌려준 돈부터 빨리 갚아. 정말 나도 갈 때까지 가는 수가 있으니까.
진짜 실망이다. 나는 너가 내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누가 안 준대. 너한테 빌린 돈은 이자까지 쳐서 다 줄 생각이었다고. 친구 사이 먼저 깨버린 건 너니까 나도 더 이상은 모르겠다. 그럼 이젠 우리가 친구도 뭣도 아니니까 너한테 빌린 돈은 앞으로 여유 생기면 천천히 줄게.
너 진짜 후회할 짓 하지 마. 친구는 완전 적반하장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더군요. 제 남자친구는 법무사 일을 하고 있었고 저는 바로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해서 친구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민사소송까지 불사할 생각이었고 온 동네 망신은 물론 자동차와 남은 재산 모두를 압류할 생각이었죠.
웬만한 사람들은 내용 증명 네 글자만 봐도 소송당하고 큰일 나는 줄 알기 때문에 효과는 바로 나타났습니다. 친구는 며칠 후에 보내는 사람 이름에 욕을 적어놓고는 제게 빌려간 이천만 원의 원금을 고스란히 보내주더라고요. 저는 다시 연락해서 너 때문에 못 받은 은행이자까지 다 받아야겠다. 주지 않으면 정말 고소할 생각이라 이야기했고 그날 오후에 결국 오십만 원을 더 보내더라고요. 그 친구와 저는 절교했고 서로 연락을 안 하기 때문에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모르지만 다른 친구에게 전해 듣기로는 시댁에서 빌린 돈을 저한테 보내준 거라 하더라고요. 저한테 갚은 이천만 원 때문에 도넛가게 차릴 돈이 부족해졌고 지금은 두 부부가 대로변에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있다 들었습니다. 남의 돈 우습게 알고 그 돈으로 여행이나 다니더니 꼴 좋다 싶어요. 저도 아직 해외여행 한번 못 가봤는데 가게 말아먹고 돈까지 빌려간 주제에 괌으로 구박 십일 여행이라니 그게 가당키나 한 소리입니까? 적반하장으로 뻔뻔하게 저한테 절교니 뭐니 했던 모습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안타까운 마음에 빌려줬는데 그게 칼이 되어 돌아오니 너무나도 실망스럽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사람들에게 돈 빌려주지 않을 거고 사람도 믿지 않을 거예요.
여보, 엄마가 오늘 저녁 같이 먹자고 하던데. 퇴근하고 힘들게 준비하지 말고 엄마네 집에 가서 저녁 먹자.
어머님 댁? 나는 싫은데. 어머님 손이 너무 작아서 맨날 음식 준비도 너무 적게 하시잖아. 그냥 난 오늘 회식 있다 하고 당신만 갔다 오면 안 돼? 나는 그냥 집에서 대충 먹을게.
집에 반찬도 아무것도 없는데 혼자 먹긴 뭘 먹어? 그냥 엄마 집에 가서 같이 먹자. 오늘 갈비찜 해놨대. 내가 저번에 음식이 너무 적어서 엄마 집에서 저녁 먹고 우리 집에서 또 라면 끓여 먹었다고 말해놨으니까. 오늘은 양 많이 준비하셨을 거야.
글쎄, 나는 어머님처럼 손 작으신 분은 태어나서 처음 봤어. 추석 명절에 동그랑땡도 사람 머릿수대로 하시는 분이잖아.
에이, 그 정도는 아니야. 과장이 너무 심하다. 원체 알뜰하시고 음식 남는 거 싫어하는 분이라 그래.
내가 과장하는 게 아니라니까. 원래 명절 끝나면 음식이 잔뜩 남아서 며칠 동안 먹어도 처치곤란이잖아. 근데 어머님 댁에서는 차례 딱 지내고 아침 먹고 나면 아무것도 없어. 그마저도 먹을 게 없어서 나는 김치에 맨밥만 먹었잖아.
그건 장모님이 손이 너무 커서 음식을 워낙 많이 준비하셔서 그래. 먹을 만큼만 준비하고 음식 쓰레기 안 나오게 하는 게 낫다니까.
그래, 그건 맞는 말인데 나는 항상 거하게 차려 먹는 우리 집 스타일이 좋아. 고기 조각 개수까지 세어가며 먹어야 하는 어머님 밥상은 숨이 막히고 어떻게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겠어.
이번엔 진짜 양 많이 준비했다고 하니까 나 믿고 가보자.
알겠어. 내가 갈비찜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지?
진짜 많이 준비했대. 걱정하지 마.
그렇게 잔뜩 기대하고 시댁으로 건너갔지만 라면 두 개 정도 끓일 수 있을 것 같은 냄비에 갈비찜이 들어있었습니다. 저희 두 사람뿐 아니라 시부모님 두 분, 거기에 신혼의 식구들 네 사람까지 하면 입이 여덟 개예요. 신우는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둘인데 남자애들이라 그런지 저보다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결국 그날도 한 사람 앞에 고기 두 점과 감자 한 알, 당근 한 개가 전부였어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시어머니처럼 손이 작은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결혼 전부터 시댁에서 밥 먹자고 여러 번 초대하셨는데 그때마다 먹을 게 없고 메인 반찬이라고 나온 건 손바닥 반만한 갈치구이 두 토막. 그걸 어른 여러 명이 나눠서 먹고 있으니 이게 맞나 싶었습니다. 우리 친정 부모님은 손이 좀 큰 편이시고 보통 국을 한 번 끓여도 들통에 하나 가득 끓이시기 때문에 살면서 음식이 모자라 본 적이 없어요. 시댁 갈 때마다 밥 때문에 스트레스고 제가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식탐이 많은 편이 아닌데도 항상 이러니까 초대받더라도 가기 싫어요.
주말인데 뭐 하고 있니? 우리 심심한데 같이 외식이나 할까?
네? 외식이요? 저희 지금 점심 먹으려고 준비하는 중이었는데.
아직 안 먹었으면 같이 먹자. 기왕 외식하는 거 다 같이 먹으면 좋지.
저희는 그냥 집밥 먹어도 괜찮은데요?
우리 중국 음식 먹으러 갈 거야. 같이 가자. 마침 우리 집에 희경이네 식구들도 다 와 있어.
아, 준호 준수 데리고 외식하면 형님이 너무 힘드시지 않을까요?
그런가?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나? 그럼 집에서 배달시켜 먹지 뭐. 지금 주문해 놓을 테니까 너희들도 빨리 건너와라.
아니요, 어머님 저희는 진짜 괜찮아요. 방금 밥도 다 했고 반찬도 다 차려놔서 점심 먹으려던 참이었어요. 저희는 집에서 대충 먹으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말고 많이 드세요.
사내 진미도 다 같이 먹어야 맛있는 법이다. 음식 많이 시켜 놓을 테니까 식기 전에 빨리 와. 삼십 분 안에 건너와야 한다.
진짜 괜찮은데. 그렇게 점심 식사 준비를 하다 말고 시댁으로 건너갔어요. 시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거리가 가까워서 그런가 너무 시도 때도 없이 불러내십니다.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시댁에 건너갔더니 어른 여섯 남자아이 둘 먹을 양으로 탕수육 대짜 하나, 짜장면 보통 두 그릇, 짬뽕 보통 두 그릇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서비스 군만두 하나까지 있었습니다. 이미 탕수육은 신우의 아이들이 얼굴을 파묻고 있다시피 할 정도로 먹고 있었고 나머지 짜장 두 그릇, 짬뽕 두 그릇을 어른 여섯 명이 나눠 먹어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나마 짜장 두 그릇 중에 하나는 비벼서 애들한테 절반씩 나눠주고 어른 두 사람이 한 그릇씩 나눠 먹었어요.
남편은 양이 모자란지 남은 짜장 소스에 밥을 비벼 먹었는데 저는 애초에 이럴 줄 알았고 음식 시켜놓은 꼬라지 보니 입맛이 딱 떨어져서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말았어요. 속에서 열불이 터졌지만 원래 시어머니 스타일이 저런가 보다 하고 말았는데 얼마 후에 저희 친정에서 시댁 식구들과 나눠 먹으라며 민물 장어를 잔뜩 보내셨어요. 여름이라 기력 보충하라며 친정집 근처에 장어구이 잘하는 곳에서 손질 다 된 상태로 보내주셨는데 시부모님을 저희 집으로 불러 같이 먹었습니다. 어머님, 저희 부모님께서 민물 장어 보내주셨거든요. 오늘 저녁에 저희 집에서 구워 먹을 거니까 오셔서 같이 먹어요.
그래? 갑자기 무슨 장어를 다 보내셨대? 사돈 덕분에 오늘 몸보신 제대로 하게 생겼네.
네, 넉넉하게 많이 보내셨으니까 와서 많이 드시고 가세요. 십 킬로그램이니까 드시기에 충분하실 거예요.
그럼 가는 길에 희경이네도 같이 데려가야겠네. 그래도 괜찮지?
물론이죠. 식구들끼리 다 같이 먹으면 좋죠.
알겠다. 그럼 저녁에 건너갈 테니까 이따 보자.
보통 십 킬로그램면 이십오 인분, 삼십 인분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양이기 때문에 원체 조금 먹는 시댁 식구들이 신혼에까지 다 온다고 해도 절반도 못 먹을 줄 알았어요. 남은 건 남편 친구들이나 제 친구들 불러서 또 먹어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저는 시부모님이 그렇게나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인 줄은 처음 알았습니다. 다른 반찬이나 쌀밥도 전혀 먹지 않고 장어만 무식하게 주워 먹더라고요. 아버님이 중간에 밥을 한 공기 달라고 하셨는데 시어머니께서 장어 먹어야지 무슨 밥이냐고 면박을 주시고 결국 그 많은 양을 거의 다 먹고 갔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을 조금만 준비하고 외식할 때도 식구 숫자대로 음식을 시키지 않은 건 전부 아까워서 그랬다는 걸 알게 되었죠. 자기 집에서 밥 먹을 때는 코딱지만큼 음식 준비하고 저희 집에 오면 배 터져라 음식을 밀어넣고 가는 시어머니를 보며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어머님이랑 똑같이 하기로 결심했어요.
저번에 우리 집에서 중국 음식 시켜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너네 집에서 다 같이 삼겹살이라도 구워 먹을까?
삼겹살은 기름 튀니까 집에서 굽기엔 조금 곤란할 것 같고 제가 수육 준비할게요.
수육 좋지. 막걸리랑 한 잔 마시면 참 좋겠구나. 희경이네 식구들이랑 같이 건너가야겠네.
물론이죠. 수육에 막걸리가 빠질 수 없죠. 사람이 여덟 명이니까 고기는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준비하면 될까요?
일 킬로그램? 그건 너무 적지 않니?
에이, 어머님 일 킬로그램면 꽤 많아요. 요즘 삼겹살 일 인분에 백이십 그램이라고 하잖아요. 모자라면 집에 밥도 있으니까 밥이랑 같이 드시면 되죠.
아니, 그래도 애들도 있고 한 이 킬로그램 정도는 삶아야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일 킬로그램면 충분해요. 괜히 고기 많이 먹어봤자 소화도 잘 안 되고 더부룩해요. 소식하셔야 건강하게 오래 사시죠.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여덟 명인데 음식 좀 넉넉하게 준비해야지.
저번에 어머님 댁에서 갈비찜 먹었을 때도 다들 한두 점씩 먹었잖아요. 이만하면 충분해요. 걱정 마세요.
나는 그냥 수육 안 먹을란다. 너희들끼리나 많이 먹어라.
진짜 안 오시게요? 모처럼 같이 식사하나 싶었는데.
그래, 우린 괜찮으니까 다음에 먹자.
그 뒤로는 기분이 상했는지 같이 밥 먹자는 소리를 안 하더라고요. 맨날 시댁 가서 눈치 보며 밥알 새는 것도 지겨운 일인데 잘 됐다 싶었습니다. 아직도 저희 집에서 장어 먹던 날 시어머니가 우악스럽게 입에 집어넣던 모습이 생생해요. 저렇게 먹는 걸 좋아하시는데 시댁에서 밥 먹을 땐 왜 항상 모자라게 준비하는지 모르겠네요. 나는 지금 퇴근, 당신은 오늘도 야근이야?
여덟 시는 넘어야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아. 먼저 집에 가서 저녁 먹고 있어.
그래, 알겠어. 돈 버는 것도 좋은데 적당히 일해.
누가 좋아서 야근하나? 회사에서 시키니까 억지로 하는 거지.
근데 아가씨는 어떻게 됐어? 피해 보상 받을 수 있대?
아니, 힘들 것 같다고 하더라. 집주인이 처음부터 사기치려고 작정한 것 같던데. 억울하면 웃돈 주고 집을 사라는 입장이야.
진짜 큰일이네. 전세금 못 돌려받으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집이 경매 넘어가면 돈도 거의 못 돌려받는다고 하더라.
아가씨 어떡해? 내년 봄에 결혼한다고 하지 않았어? 돈 다 날리면 결혼도 못하는 거 아니야?
결혼이야 문제 없겠지. 혼수하는데 수억 깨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게 내가 무리해서 전세 들어가지 말라고 했었는데. 왜 내가 하는 말을 안 들어서 이사단이 나냐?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해봤자 뭐해. 잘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경찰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 엄마 아빠도 걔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어 하시더라. 아무튼 이따 퇴근하고 집에 가서 다시 이야기해. 지금 일하러 들어가 봐야 해.
알겠어. 일찍 끝내고 들어와. 서른한 살 저희 신우는 직장 때문에 나와서 혼자 살고 있었어요. 이 년 전 돈을 모아서 신축 빌라 전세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요즘 한참 뉴스에 나오는 전세 사기의 피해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동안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며 안타깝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저랑 가까운 사람이 피해자가 되니 분노가 치밀어 오르더군요. 남편이랑 저도 피해 구제 방법을 백방으로 알아보고 다녔지만 딱히 속 시원한 방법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나마 티비뉴스에서 많이 나온 지역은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걸로 아는데 저희 신우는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당한 일이라 아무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가씨한테 연락 왔어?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돼. 집 빼줘야지 뭐.
그럼 그냥 하루아침에 빈손으로 쫓겨나는 거야?
조금 받긴 하는 것 같은데 얼마 안 될 거야. 자기도 속상하니까 내가 물어봐도 확실하게 대답을 안 해주네.
진짜 너무 무섭다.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지?
우리도 재작년에 조금 무리해서 집 산 게 잘한 거야. 계속 전세 살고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몰라.
그러게, 진짜 그때 집 사길 잘했다.
일단 내 동생한테 아까 들었는데 이번 달 말까지 집을 빼줘야 하는 것 같더라고.
아직 돈도 못 받았는데 집을 뺀다고?
보상금 조금 더 받는 조건으로 집을 빼기로 했나 봐. 더 버텨봤자 좋을 것도 없다고 해서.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얼마 못 받았을 텐데.
그래서 말인데 당분간 집 구할 때까지 우리 집에서 좀 있게 해도 돼? 아까 엄마가 전화해서 부탁하시더라. 새 집 구할 때까지 몇 달만 우리 집에서 데리고 있으라고.
우리 집이랑 아가씨 회사랑 거리도 좀 있을 텐데 불편하지 않겠어?
걔가 지금 찬밥 더운 밥 가릴 처지도 아니고 우리 옷방으로 쓰는 작은 방 있지? 거기에서 당분간 살게 해야겠어.
그래, 이따 퇴근하고 방 정리 좀 해야겠네. 이불은 하나 있으니까 매트 두꺼운 거 깔아놓으면 잘만 할 거야.
응, 어차피 몇 달만 임시로 사는 거니까 그렇게 잘해줄 필요 없어. 당신이 많이 불편할 텐데 이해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아가씨도 많이 힘들고 경황이 없을 텐데. 어려울 땐 가족끼리 서로 도와야지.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이야기할게.
저희 집의 방이 세 개라 잘 쓰지 않는 창고 겸 옷방이었던 작은 방을 비워서 시누에게 쓰라고 내어줬어요. 남편 앞에서 말은 저렇게 했어도 솔직히 불편한 건 어쩔 수 없었죠. 하지만 사람이 어려울 때 도와주지 않으면 안 좋은 감정이 오래가기 마련이잖아요. 앞으로 안 보고 살 수 있는 사람이라면 모르겠는데 시누이니 그럴 수도 없고 조금 불편해도 내가 참고 말아야겠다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저는 호의로 집을 내준 건데 시누 생각은 전혀 그게 아니었나 봐요.
새언니, 내 블라우스 아직 안 빨아놨죠? 어제 빨래 돌리는 날 아니었어요?
어제 수건만 모아서 돌렸죠. 아마 흰 옷은 오늘 돌릴 것 같은데 이따 저녁에 내놓으면 같이 해놓을게요.
아니, 그러면 그렇다고 말을 해야지. 오늘 아침에 출근하려고 옷을 찾았는데 블라우스가 세탁이 안 되어 있어서 완전 황당했잖아요.
급한 거였어요? 저는 몰랐죠. 집에 세탁기 건조기 다 있는데 급한 거면 먼저 돌리지.
여기가 우리 집도 아닌데 어떻게 제가 맘대로 세탁기 돌리고 할 수 있겠어요? 안 그래도 눈치 보이는데.
저는 아가씨한테 눈치 준 적 없는 것 같은데 마침 말이 나왔으니 한마디 할게요. 아가씨 방에 자꾸 쓰레기 쌓아놓지 마세요. 분리수거하라는 말까진 안 하겠는데 밖으로 내놓기라도 해야 제가 정리하죠. 아가씨 방에 함부로 들어갈 수도 없는데 방에 쓰레기 쌓아놓으면 냄새나고 벌레 꼬일 수도 있잖아요.
내가 쓰레기를 언제 쌓아놨다고 그래요?
페트병에 꽁초 모아놓는 거 다 알아요. 가능하면 집에서 피우지 말아주세요.
별걸 가지고 다 뭐라 그러네. 원래 옛날부터 집에서 다 피우고 그랬거든요?
지금은 아니잖아요. 아파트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윗집에서 알면 난리 나요.
알겠어요. 잔소리 좀 그만해요. 우리 엄마도 아니고 진짜.
저희 집에 들어온 신우는 눈치를 안 봐도 너무 안 보더라고요. 방까지 하나 공짜로 내줬는데 저를 공짜 하숙집 주인 취급하는 것 같았죠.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났지만 금방 내보낼 거니까 남편 얼굴을 봐서라도 조금만 참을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며칠 전에 이런 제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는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언니, 어제 내 방 청소했어요?
네, 아가씨가 하도 쓰레기를 모아두니까 냄새나는 것들 싹 내다 버렸네요. 앞으론 제발 모아놓지 말고 그때그때 빼놔주세요. 진짜 토 쏠려서 참느라 힘들었어요.
내 방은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왜 맘대로 손을 대요? 이거 엄연한 사생활 침해인 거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몇 번이나 이야기했잖아요. 제발 방 정리 좀 하라고요.
알아서 한다니까 왜 자꾸 잔소리해요? 하는 김에 방바닥이라도 좀 제대로 닦아놓지. 진짜 쓰레기만 달랑 들고 나갔네. 그리고 혹시 내 방에 있는 물건에 손 댔어요?
어제 처음 들어갔고 저는 쓰레기만 들고 나왔어요. 내가 아가씨 물건에 왜 손을 대요?
선물 받은 비싼 향수랑 화장품이 줄어든 것 같은데. 혹시 언니 내 화장품 쓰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아가씨 화장품에 손을 왜 대겠어요? 헛소리 하지 좀 마요. 진짜 나도 슬슬 짜증나니까.
지금 짜증나는 사람이 누군데? 내 방에 들어와서 내 물건 함부로 만져놓고 왜 지가 짜증이야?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아가씨 아까부터 자꾸 내 방 내 방 하는데 우리 집에 아가씨 방이 어디 있어요? 전부 내 집이지.
뭐예요? 지금 말 다 했어요?
아직 다 안 했어요. 아가씨 돈 내고 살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내 집에서 이 정도로 편의를 봐줬으면 양심이란 게 있어야죠. 화장품 훔쳤었냐고요? 아가씨 쓰는 브랜드보다 내가 쓰는 화장품이 훨씬 비싼 거예요. 냉장고에서 음식 맘대로 꺼내 먹고 지금까지 한번 채워놓지도 않았잖아요. 내 집이 마음에 안 들면 당장 나가면 되겠네요. 남편한테 이야기 해놓을 테니까 내일까지 방 빼세요.
그게 뭔 소리야, 지금? 이제 와서 나보고 어딜 가라고.
그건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닌 것 같고 저희 두 사람은 같은 집에서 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일까지 짐 빼주세요.
너 내가 가만둘 줄 알아? 우리 엄마한테 다 이야기할 테니까 각오해.
이 집 살 때 어머님 아버님 돈 십 원 한 장 받은 적 없어서 괜찮아요. 남편한테 방금 이야기했더니 내일까지 기다릴 거 없이 오늘 당장 내쫓자고 하네요. 퇴근하고 현관 앞에 짐 빼놓을 테니까 알아서 가져가세요.
언니, 나랑 이야기 좀 해요. 언니, 진짜 이러는 게 어디 있어?
저는 분명 좋은 마음으로 방까지 내줬는데 이렇게 안하무인인 사람은 처음 봤어요. 남편한테 신우와의 대화 내용을 이야기해주고 더는 같이 못 살겠다 했더니 남편도 그동안 중간에서 두 여자 눈치 보는 것이 힘들었는지 바로 내쫓겠다 하더라고요. 신우 회사 근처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원룸을 얻어서 다음날 짐까지 다 보내줬고 다신 저희 집에 들일 생각 없습니다. 한 달 살고 나갔지만 그 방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창고로도 못 쓰겠어요. 시어머니가 대신 도배해주겠다고 하시는데 그것까지 받긴 좀 그렇고요. 아무튼 좋은 마음으로 베푼 호의가 언제나 다시 좋게 돌아오진 않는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